점프하는 고양이, 농담 같지만 이 기묘한 이름은 물리학의 가장 신비한 현상 중 하나를 설명합니다. 바로 양자 얽힘 quantum entanglement입니다. 두 입자가 마치 보이지 않는 실로 묶여 텔레파시라도 쓰는 듯 행동하는 것. 아인슈타인조차 기묘한 원격작용 이라며 믿기 힘들어했던 현상이죠. 상상해봅시다. 당신과 쌍둥이가 서울과 뉴욕에 떨어져 있고 한 켤레의 신발을 나눠 갖습니다. 신발은 각각 상자에 담겨 있어 열어보기 전까지는 어느 쪽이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서울에서 당신이 상자를 열어 오른쪽 신발을 발견하는 순간 뉴욕의 쌍둥이 상자 안에는 즉시 왼쪽 신발이 있다는 사실이 확정됩니다. 이것이 바로 얽힘의 핵심입니다. 한쪽이 결정되는 순간 다른 한쪽도 거리와 상관없이 함께 결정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기묘한 얽힘이 왜 중요한 걸까요? 단순한 과학적 호기심을 넘어 우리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가능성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양자통신. 얽힌 입자에 정보를 실어 보낸다고 상상해보세요. 누군가 몰래 가로채려는 순간 얽힘 상태가 깨져버립니다. 왜일까요? 양자의 세계에서는 관측 자체가 곧 간섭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해커가 중간에서 입자의 상태를 엿보는 순간 원래 얽혀있던 관계가 무너지고 결과값이 달라집니다. 송신자와 수신자는 즉시 이상한 흔적을 감지하게 되죠. 마치 누군가 편지를 몰래 뜯었다가 아무리 잘 붙여놔도 봉투가 찢긴 흔적이 남는 것처럼 양자통신은 간섭의 흔적을 남깁니다. 따라서 도청 시도는 숨길 수 없고 발각은 필연적입니다. 이 때문에 사실상 완벽한 보안 통신망 구축이 가능해집니다. 실제로 2017년 중국은 위성과 지상, 기지 사이에서 얽힘을 이용한 정보 전송에 성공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둘째, 양자 컴퓨터. 기존 컴퓨터는 0 또는 1의 두 상태만 표현할 수 있는 비트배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양자 컴퓨터의 큐비트급은 0과 1을 동시에 가질 수 있습니다. 얽힌 큐비트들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병렬 계산을 수행합니다. 이 덕분에 기존 슈퍼컴퓨터가 수십억 년 걸릴 계산을 몇 분 만에 끝낼 수 있다고 합니다. 신약 개발, 신소재 탐구, 복잡한 금융 모델 계산까지 인류의 한계를 무너뜨릴 기술입니다. 어쩌면 양자 얽힘은 단순한 과학 현상을 넘어 우주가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는지 우리에게 속삭이는 단서일지도 모릅니다. 점프하는 고양이라는 장난스러운 이름 뒤에는 인류가 아직 풀지 못한 가장 깊은 수수께끼가 숨어 있는 셈입니다.